강남스포츠. 오늘 스키폴이 저번주에 오픈하자마자 망가졌어요. 그래서 강남스포츠 왔고요. 그냥 스키폴 하나 사러 왔습니다. 프리스타일 스키는 여기하고 한 두 군데뿐이 없어요. 대한민국에서 살만한 데가. 야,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부츠 살 때 와보고 한 3년 만에 왔네. 네네. 구경 좀 하고요. 아무튼 프리스타일 스키는 여기하고 두 군데뿐이 없어요. 야, 이건 진짜 엄청나게 오래된 재고 같다, 이거. 이거 비싼 고어텍스 바지가 있네. 56만원인데 신상인가 이거? 아무튼 필요 없습니다. 제가 지금 폴대만 사면 되는데 이것저것 구경하고. 야, FACTION 노란 거. 라인 내게 스키가 하얀 건데, 하얀색인데 라인 이것도 괜찮은데? 이 정도뿐이 없네. 마음에 드는 게. 요거는 스키폴은 그냥 요거로 라인 이쁘게 생겼네. 그냥 이쁜 거 사면 됩니다. 프리스타일 스키는 그냥 이쁜 거 사면 돼요. 여기다가 카메라 달고 내일은 현대성으로 가니까, 아, 윌리힐리, 예, 윌리힐리로 가니까 거기 가서 구경 좀 할게요. 자, 왔으니까 좀 한번 봅시다. 아, 여기 보호대들도, 예, 보호대도 좋은 거 많네. 예, 아침 일찍 왔더니 따라다니시는 분이 없어서 편하네. 아, 여기도 있구나.
네, 골랐으니까 뭐.
네, 시장님 원하실까? 네.
아, 여기 있네.
네, 다 됐습니다.
이거 진짜 오래된 건데?
네네. 예, 다 되십시오. 예, 오세요. 어, 터치하면 기기 들어갈 필요 없죠. 없죠. 들어와요. 어, 들어와요? 오늘. 학교로 가던데.
풀틸드, KT, 달벨로, 아, 프리스타일. 스키는 FACTION 거 있고. FACTION 거 많네. 그래도 여기는 라인하고 FACTION. 알마다께 요즘 수입이 안 되니까 알마다가 없나 보네.
아, 그걸로 나와요? 13만 원짜리. 그거 한 색밖에 안 돼요.
혹시 이거 fulltilt 부츠 얼마인지?
이거요?
네.
잠시만요.
정도.
드롭킥 65는 지금 사이즈가 없고요. 저거 리볼버 프로로 오셔야 돼요. K2 리볼버 프로. 그럼 90만원 돈 나와요.
그럼 달벨로 거네.
달벨로도 일모로가 지금 한 120만원 돈 하거든요. 가격.
아, 요거는 그러면 요거는 신상이 아닌가 보구나.
예. 얘는 flex 130짜리.
130.
예.
근데 flex가 이렇게 130 이렇게 나가나? 이 flex. 그냥 뭐 10 막 이렇게 나가지 않았었나?
그것도 있고요. 10에서 몇 이렇게 해도 표기를 하고요. 실제 flex는 130. 예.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 있어요.
예, 여기 뭐 모델이 130이니까 뭐.
예, flex 12가 있고 103, 12가 있고 130이 있고 요게 12.
아, 12. 예. 아, 12 정도.
높은 거예요, 엄청.
드롭킥은 몇이에요?
드롭킥은 100 정도 돼요. 지금 나오는 거.
그게 더 소프트한 거죠, 그러면 드롭킥이.
예.
드롭킥은 얼마예요, 가격은?
지금 90만원대 나와요.
아, 저 드롭킥은 신상이 들어온 거고.
예, 신상. 2월도 있는데 사이즈가 없어요, 지금. 75 이상만 있어요.
지금 데크는 저기 뭐야, 그거 FACTION 거 2.0?
예. 예.
그거 같은 게 얼마예요?
2.0이 90만원 돈 나오니까요.
63만원 정도 나와요. 2.0이.
63만원. 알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가격이 많이 올랐네. 보니까 fulltilt dropkick 신상이 120 정도, K2 요놈 140.
네.
뭐 눈에 들어오는 거는 딱 그 정도뿐이 없네요. 달벨로도 재고도 한 80 정도까지 안 나오고, 이 팩션도 보통 재고가 68만원 정도 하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프리스타일이 의외로 가격이 높아. 고글도 쫙 샘플들이 와 있고, 장갑도 쫙 있네. 장갑도 쫙 있고. 오, 요거 좋다. 14만원. 아, 저게 68만원이요?
네.
그럼 저 드롭킥은 얼마예요?
드롭킥이요?
예.
사이즈는요?
아, 사이즈는 60. 가격은 적당한데? 얘는 686. 32만원. 그래서 할인이 되겠죠. 요 고어텍스 요게 비싼 거야. 54만원. 54만원. 이건 너무 무겁다. 무겁고, 아, 볼콤. 볼콤 고어텍스네. 이거 이쁘네. 씨, 이거 얼마야? 56만원. 딱 100만원이네. 아래 위. 이게 얇고 편하게 좋네. 근데 원정 갈 때는 너무 또 얇을 것 같고. 볼콤 게 다 이게 카고도 많이 나와. 여기 볼콤 꽤 많구나. 강남 스포츠에 볼콤 꽤 많아요. 네, 강남스포츠 오랜만에 왔는데 그래도 프리스타일 스키를 아직도 열심히, 예, 재고를 싸고 이렇게 하시는 데는 여기하고 스노우뱅크인가? 두 군데뿐이 없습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살 게 별로 없어요.
작년에 다 샀기 때문에 오늘은 폴대만 사고 철수하겠습니다. 쇼핑 끝. 내일 현대성으로 달려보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수고하십시오.
네, 또 뵐게요.
예.